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에서 설계사는 개발부담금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단골 고객이 설계사에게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유는 조언을 잘못했다는 것입니다. 법원에서는 이 사건을 어떻게 해봤을까요? 의뢰인은 토목측량 설계사무소를 운영했습니다. 10년 가까이 지속된 거래 관계였고 늘 전화 오면 성실껏 답해주고 언제든 찾아오면 도움을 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단골 고객은 인근 토지를 개발하겠다면서 설계사무소를 찾아왔습니다. 설계사는 지도를 확인하고 말합니다. 이대로 개발하면 개발부담금이 꽤 나올 수 있습니다. 고객은 이미 개발부담금 이야기를 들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분할하고 일부는 증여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나온다면서요? 설계사는 자신의 경험에 따라 분할된 토지를 각각 증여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분할된 토지를 모두 각각 증여해야 한다. 하지만 실제 실행은 달랐습니다. 고객은 분할된 토지 하나만 다르게 증여했고 나머지는 여전히 본인 소유로 남겨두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개발 행위 허가를 받았고 결과적으로 개발부담금 2억 8천만 원이 부과됐습니다. 고객은 설계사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니 설계사님, 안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얼마 후에 손해배상 소장이 설계사에게 도착하게 됩니다. 고객의 주장은 이랬습니다. 설계사가 정확한 정보를 안내해야 했고 잘못된 조언으로 개발부담금이 부과되었기 때문에 이 개발부담금 전부를 손해로 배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설계사가 개발부담금을 책임져야 할까요? 우리는 원고의 주장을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첫째, 개발부담금은 설계 하자 때문이 아니다. 개발부담금은 개발이익 환수 제도로 도시계획, 주변 환경 등 외부 요인으로 부과됩니다. 측량 설계사는 개발부담금 안내 의무가 없다. 측량법, 건축사법 어디에도 그런 책임 규정은 없었습니다. 계약서에도 없었습니다. 셋째, 고객이 스스로 조언과 다르게 실행했다. 각각 증여가 아니라 일부만 증여하고 허가를 받았습니다. 즉, 원인 제공자는 원고 본인입니다. 넷째, 손해라고 단정할 수도 없다. 개발부담금은 개발이익 일부를 환수하는 제도입니다. 토지 소유자는 여전히 남은 이익을 보유하게 됩니다. 이러한 점들을 종합해보면 설계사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묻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끝났을까요? 첫 변론기일 만에 원고 측은 소를 전부 취하했습니다. 법정에서 소송을 이어가기에는 주장과 근거가 부족하다는 판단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에서 중요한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은 계약 범위 안에서만 책임을 진다. 구두 조언도 상황에 따라 분쟁으로 이어질 수 있다. 전문직 종사자라면 본인 책임 범위를 문서로 명확히 남겨둬야 한다. 특히 측량사, 설계사, 건축사분들은 업무 외적인 조언이 고객의 기대를 키우고 법적 책임으로 확대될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현영 변호사의 사건노트였습니다. 억울한 상황에 놓였다면 혼자 감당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으로도 실제 사건에서 얻은 통찰과 경험을 꾸준히 공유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